2m가 넘는 캔버스 하나. 이 넓은 화면은 서양화가 이세현을 통해 채워질 예정이다. 그는 붉은색 물감으로만 그림을 그린다. 수많은 붓질을 거쳐 완성되는 붉은 산수. 이세현은 단순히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려고 풍경을 그리는 것이 아니다.
인체랑 해골이랑
화가는 한국의 풍경들이 분명 아름답지만 왠지 모를 안타까움이 있다고 말했다.
제가 몸하고 이렇게 해골 이렇게 있고,
최근에 발생한 세월호 사태에선 바다에 숨어있는 죽음을 떠올렸다.
그 세월호가 바다에 떠 있는 모습이 마치 깔아앉기 전의 모습에 산가죽음의 경계선상에 있는 모습이 너무나 그 풍경이 너무 내리에 각인되게 이렇게 탁 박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 풍경 인물하고 해골들이 이렇게 마치 이렇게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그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그리기 시작한 거죠.
붉은 그림들 속에 담긴 치열한 고민들. 화가 이세현이 생각하는 풍경은 어떤 모습일까? 화가 이세현이 임진각에 도착했다. 임진각은 그의 작업실과 가까워 자주 찾는 곳인데 올 때마다 화가에게 많은 영감을 주는 장소다. 그의 마음을 움직이는 풍경들은 쉽게 다가설 수 없는 것들이기에 화가는 더욱 애틋함을 느낀다.
그래서 그의 스케치북엔 이곳의 풍경들이 담겨 있다.
근데 저쪽에 이제 그 돌아오지 않는 강, 저게 파괴된 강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 이제 그림 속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죠. 이렇게 이런 것처럼 이렇게 이런 부분 채집했던 풍경들이 화면에 하나 하나 하나씩 다 들어가는.
임진각에서 보았던 풍경들. 화가는 분단으로 갈라진 시대의 비극성을 쓰러져가는 붉은색 집이나 그 집을 향해 가는 군함으로 표현했다. 이세현의 작품에서 가장 큰 특징은 붉은색에 있다. 그는 언제부터 붉은색 외길을 갔던 걸까? 그 출발은 군 복무 시절 때였다. 야간 투시경을 쓰고 바라본 최전방의 풍경이 그에게 터닝포인트가 된 것이다.
원래 그 작업 출발은 그 야간 투시경을 끼고 본 그 북한 풍경에 대한 기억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아름답지만 무섭기도 하고 그 젊은 나이에 본 그 풍경들의 그 비극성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생각이 나서 그런 것들을 좀 표현하려고 애를 쓴 거죠, 사실은.
붉은색 렌즈 때문에 모든 풍경이 핏빛으로 보였다. 이세현이 본 비무장지대의 붉은 풍경은 아름다웠다. 동시에 무섭기도 했다. 그때부터 붉은색은 화가의 감정을 담는 도구가 됐다. 붉은 산수화가 눈에 띄는 작업실에서 작품을 만들고 있는 이세현을 만났다. 그의 그림에서 중요한 작업은 서로 반대되는 풍경을 배치하는 것이다.
사계절을 다 집어넣는 거거든, 한 화면에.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집어넣으려고 애를 쓰고, 그리고 낮과 밤, 이렇게 자연이 항상 이렇게 공존하고 있는 반대편에 있는 그 낮과 밤, 그다음에 뭐 봄하고 겨울하고 이런 것들이 한 화면에 다 들어가는 거라서, 예, 그것들을 구도 잡을 때 의도적으로 배치하고 또 약간 시간 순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단색으로 작품을 완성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다. 화가는 어떻게 한 가지 색으로 대상들을 구분해서 그릴지를 고민한다.
늘 배치할 때도 그렇지만 그리고 완성할 때도 굉장히 아름다웠으면 좋겠다는 감정 하나, 그 다음에 또 두 개는 자세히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약간 거리감이 있고 좀 딱 쉽게 다가설 수 없는 풍경, 뭐 그다음에 그 풍경 요소 요소마다 어떤 이렇게 사람들이 보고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정서적인 반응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려고 애를 써요.
이세현이 특별한 그림 한 장을 찾아 나섰다. 영국 유학 시절 때 그렸던 붉은 산수화 1호. 서양인들 사이에서 홀로 한국적인 것을 연구하다 마침내 완성했던 작품이다.
다른 것들을 좀 표현해 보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과 다른 문화에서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정체성에 대한 부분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작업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한국 풍경에서 내가 가장 강하게 느꼈 아름답지만 슬프고 무섭고 이런 감정을 무척 설명적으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요 야간 투시경으로 끼고 봤을 때 느꼈던 그 슬픔과 아름다움, 개발에 의해서 사라지고 있는 감정, 요것만 그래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런 것들 다 지우고 이렇게만 그림을 그린 거죠. 이렇게.
10년 전 이세현은 졸업 전시회에서 처음 붉은 산수화 작품을 선보였다. 작품이 공개되자마자 외국인들의 호평이 이어졌다. 한국의 산천이 그려진 그의 작품. 강렬한 레드와 풍경이 주는 묘한 느낌이 세계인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이렇게.
이세현이 밑그림을 고르고 있다. 총 10,000여 개의 풍경들 중 일부를 사용한다.
한 25개, 30개 내외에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한 60개? 예, 뭐 많게는 80개까지 들어가는데, 예, 이게 약간 그 그림 크기에 따라서 많이 다르죠. 예. 요건 이제 독도이거든요. 독도에 있는 옆에 있는 그 섬,
제일 아래쪽.
예, 여기 이 부분이고,
독도 근처에 있는 이름 모를 섬 하나. 작품 속 배경이 된 이미지들은 일반인이 찍은 평범한 풍경에서 나온 것이 많다.
전문적인 사진 작가가 찍은 사진이 아니라 이제 보통 이게 일상적인 사람, 평범한 사람들이 찍었던 그 이렇게 관광 갔을 때 찍었던 뒷 배경에 있는 사진들 위주로, 제가 이제 한국 옛날 영화라든가 한국 옛날 사진들 보고 가장 흥미로운 게 뒷 배경 사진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고 이제 제가 좀 채집하기도 하고.
이세현이 그린 풍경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하나는 핵미사일처럼 감정을 직접적으로 건드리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낯선 자연 풍경들이다. 화가는 번개를 보고 느낀 것을 붉은색과 흰색의 극명한 대비로 표현했다. 오늘은 마음을 끄는 풍경을 찾기 위해 그가 직접 채집에 나섰다. 화가가 좋아하는 이미지는 대개 정해져 있다.
제 그림 속에 들어가는 이미지들이죠. 섬이나 뭐 산, 집. 주로 이제 옛날 집들, 도시 풍경이 아니라, 도시 풍경은 이제 골목길, 뭐 밤, 특히 골목길은 낮이 아니라 밤길, 골목길, 조명이 아스라이 가로등이 켜져 있는 그런 조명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옛날 풍경 속의 사람들, 옛날 사람들 그 인물 사진하고 그런 풍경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의 시선이 한 곳에 모였다. 한 폭의 그림 같은 섬 풍경이다. 사실 풍경 하나하나가 화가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어야 한다. 그래야 붉은 풍경에서도 조화를 이루기 때문이다.
수평적인 모습을 많이 하려면 아무래도 섬이나 뭐 나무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배치가 되는데, 섬과 섬끼리만 쫙 배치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섬 뒤에 나무가 있거나 좀 밝은 부분, 그 물건 뒤에 어두운 게 있고 이렇게 받쳐주고 하면 서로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 내부적으로 제 그림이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좀 치열한 어떤 그런 삶의 현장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떨어져서 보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다의 해안선의 어떤 수평적인 느낌이 많이 주기 때문에 그 부분 부분 현장을 안 보고 전체 느낌만 봤을 때는 그냥 한가로운 평화로운 어떤 풍경처럼 보여지기도 하죠.
섬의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작품. 모두 다른 섬들이지만 붉은색이라는 연결고리 덕에 다른 듯 닮은 듯 자연스레 어우러진다. 한국의 민중미술을 다루는 전시회에 이세현이 초대됐다. 이 행사는 우리 사회를 향한 작가들의 독창적인 시선을 볼 수 있어 의미가 남다르다.
사실 뭐 이 전시는 한국이 대표되는 그 리얼리즘 작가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작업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게 사실 아주 드문 경우거든요.
이 중 작가에게 큰 영향을 끼치는 인물도 있다.
여기는 이제 신학철 선생님, 제가 민중미술 그 80년대 작가 중에서 가장 존경하는 작가 선생님이고요. 제 작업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던 작가 선생님입니다.
중견 작가 이세현은 거장들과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낀다.
젊었을 때 굉장히 존경했던 선생님들과 함께 전시를 해서 너무 영광이고, 일단 기본적으로 제 작업에 중요한 어떤 한 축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회에 대한 문제의식이라든가 아니면 현실에 대한 발언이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
이세현의 작품은 전시장에서도 가장 큰 공간에 걸려있다. 길이만 9m가 넘는 대형 작품.
여기는 가상현실도 비현실적인 거지.
근데 있어요. 우주, 우주.
그것도 하나의 인간의 모습이니까.
이번 그림은 기존의 것들과는 또 다른 특징이 있다. 처음으로 인물을 등장시킨 것이다.
저 관련되어 있는 사람들을 위주로 많이 하고요. 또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 함석헌 선생님, 뭐 이렇게 백남준 선생님 젊었을 때, 윤이상 선생님, 문익환 목사 젊었을 때 하고 저기 윤동주 시인 젊었을 때 모습도 있고. 예. 요 사진은 대부분 저와 함께 했던 시간들이죠. 그러니까 예, 저지만 굉장히 다양한 시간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요거 이렇게 <laughs> 다 저 이거요. 광안리, 부산 광안리에 살 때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고 우리 형인데 우리 형이 이렇게 되고 조카 두 명 이렇게 시간이 딱 이렇게 만나는.
전쟁을 준비하는 사람들과 해변에서 노는 이들은 분위기가 확연히 다르다. 화가는 인간의 삶에 늘 비극과 희극이 함께함을 표현했다.
그냥 자연 풍경을 포착한 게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는 다 뭐 인간에 대한 그리움이 녹아들어 있을 수도 있고 상처나 어떤 트라우마도 녹아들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를 아주 되게 아름답게 잘 표현한 거라서 제 생각에는 인간 삶에 대한 풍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아래가 대칭인 그림. 화면의 중심축이 되는 대지에는 전쟁 같은 비극적 사건들이 다양하게 펼쳐진다. 이세현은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현실의 부조리함을 지적한다.
이 그림의 전체적인 컨셉이 사실 공간과 시간을 축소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어릴 때하고 우리 아버지가 어릴 때 뭐 아니면 굉장히 한 100년 정도 시간을 축소시켜서 한 화면에 배치한 것과 마찬가지로 공간도 지구를 이렇게 딱 축소시키면 아래 위 이렇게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수영장에서 위에는 이렇게 춤을 추고, 아래에서 춤을 추고 있다면 다른 수영장에서는 또 이렇게 전쟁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지금 우리 지구에서 보면 이렇게 아직도 어떤 수영장에서는 수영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또 한 다른 공간에서는 전쟁을 하고 사실은 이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어떤 현실에 대한 문제인데 이게 가장 리얼한 현실을 한 화면에 잡아놓은 것이죠. 그러니까
최근 그의 관심사가 붉은 산수화에서 붉은 인물화로 바뀐 듯하다.
설정 그런 설정을 이렇게 하고 이제
이 사실을 증명해줄 작품이 있다. 동서양을 넘나드는 공간 속에 수십 명의 아이들이 보인다. 이들은 모두 유명인들의 어릴 적 모습이다. 그중 낯익은 얼굴도 있다.
여기 이제 뭐 가수 아이유 <laughs> 어렸을 때도 있고요. 푸틴 대통령 어렸을 때. 이 아이는 이제 푸틴 대통령의 쌍둥이 자녀예요. 이건 이제 처칠 때 아이의 모습이고, 이분은 노무현 대통령의 아이였을 때고요. 그 오바마 어릴 때, 뭐 부시 어릴 때, 알리 어렸을 때, 시진핑 중국 주석 어렸을 때고요.
붉은 풍경 속에 담긴 유명인들의 어린 시절. 화가는 일부러 어린이들의 얼굴을 그려 세월호 아이들의 잃어버린 꿈을 상기시킨다.
화면으로 봤을 때는 그냥 아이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아이였을 때 누구도 설명하지 않으면 모르는 그런 아이였지만, 이 아이들이 커서 대통령이 되기도 하고, 뭐 나처럼 작가가 되기도 하고, 누구의 엄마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것처럼 그 아이들도 크면 뭐 누군가의 엄마가 되기도 하고 아니면 뭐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아이들인데 그런 비극을 당해서 뭐 하늘의 별이 되었다는 뭐 그런 얘기인데,
원치 않는 전쟁과 폭력으로 희생된 아이들. 이러한 슬픈 감정은 이세현에게 종교적인 의미 이상으로 다가왔다.
이쪽에도 이제
이세현의 산수화를 살펴보다 보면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풍경이 있다.
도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잖아요, 그죠? 이제 풍경이라고 생각하고 풍경만 보다가 나중에 이건 지금도 요 집이 사실 폐허가 된 상태에서 한 15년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그의 고향집이다.
저 상태로 이렇게 오랫동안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저 집을 자주 그리고 있는.
이세현의 고향집을 보러 가는 길. 오래된 초가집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의 고향집은 주변의 재개발 열풍에도 꼿꼿이 살아남았다. 언제 없어질지 몰라 화가는 이곳에 올 때면 사진을 찍는다. 그에게 고향집이란 어둡고 힘든 현실을 견디게 하는 한 줄기 희망이다.
여러 가지 기억 중에 그 행복했던 느낌? 그러니까 어떤 그 원초적인 그 어떤 행복감. 왜냐하면 여기 살 때는 글쎄 뭐 그냥 어릴 때 동심이었으니까 마당 속에서 뛰어놀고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화가는 이 희망을 잊지 않기 위해 작품에 집을 그려넣었다. 평소 날카로운 시선으로 사회 현실에 대한 문제를 다루는 이세현. 화가의 눈에 비친 세상은 여전히 비극적인 풍경이지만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다. 거친 세월을 버텨낸 고향집처럼 그의 작업은 계속될 것이다.
나무가 이렇게 가지를 뻗으면 한쪽으로만 뻗는 게 아니고 양쪽에 다 뻗어야 튼튼하게 자라는 것처럼 지금의 어떤 내가 생각한 작업의 세계가 한 줄기라고 한다면 또 다른 어떤 역사인식이라든가 현실에 대한 어떤 재해석이라든가 뭐 어떤 한국인 삶에 대한 기록이라든가 그리고 문화와 예술이 다르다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측면에서 여러 가지 실험들은 또 다른 가지로서 이렇게 작업을 해나가는 그런 뭐 준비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중간 과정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